아름다운 아침, 말씀과 함께하는 아침밥입니다.
샬롬 밥짓는 목사 지성훈 목사입니다. 시월 삼십일일 아침밥 메뉴는 생명의 떡 예수입니다. 말씀은 요한계시록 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 드라마 바이블로 말씀 듣고 오겠습니다.
셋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셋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내가 보니 검은 말이 나오는데 그 탄 자가 손에 저울을 가졌더라. 내가 네 생물 사이로부터 나는 듯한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한 데나리온의 밀 한 되요 한 데나리온의 보리 석 되로다. 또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말라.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물질을 생명의 양식으로 굳게 믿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물질로 자신의 존재를 결정합니다. 물질이 없으면 존재의 불안감에 휩싸입니다. 물질이 곧 구원이라고 믿는 현대인들에게 돈은 하나님이고 예금 통장은 구세주입니다. 과연 그럴까요? 세 번째 등장하는 말은 검은 말입니다. 검은색은 죽음과 전쟁, 슬픔, 황폐, 절망을 뜻합니다. 그래서 요한은 깜짝 놀랐습니다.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궁이처럼 검은이다. 성경에서 때때로 검은색은 굶주림, 곧 기근과 관련되어 사용됩니다. 붉은 말로 상징되는 전쟁의 결과로 따라오는 것은 검은 말로 상징되는 기근입니다. 전쟁으로 인해 토지는 황폐해지고 농사짓기도 어려울 것이니 자연히 기근이 들어 사람들이 굶어 죽게 될 것입니다. 게다가 검은 말을 탄 자는 손에 저울을 가졌습니다. 저울은 경제 생활의 기본이 되는 것으로서 작은 저울로 양식을 달아야 할 만큼 먹을 것이 부족하고 경제 생활에 타격이 있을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재난의 시작일 뿐입니다. 큰 환난은 한 이래의 후반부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열 데나리온에 밀 한 되나 보리 석 되가 되도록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검은 말을 탄 자에게 감람유와 포도주는 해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장차 이 땅에는 잠시 동안 평화의 때가 있는 듯 여겨질 것입니다. 그러나 곧이어 온 세상에 전쟁이 일어날 것입니다. 땅에서는 화평이 모두 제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자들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음식을 주실 것이고 또한 신령한 반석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신령한 음료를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피난처 되신 예수님 안에 든든히 서 있어야 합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의 실천입니다. 나를 사로잡는 불안이 있다면 피난처 되시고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 안에 믿음으로 든든히 서 있을 수 있도록 간절히 간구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날마다 생명의 떡으로 배부르게 하소서. 우리 가족들이 일용할 양식에 감사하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으로 배부르게 하시고 생명의 열매를 맺게 하소서. 찬송가 팔십사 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들으면서 함께 중보기도하고 오겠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평안과 행복을 위해 자신에게 없는 것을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아무리 많은 것을 소유할지라도 그 안에 행복과 평안은 잠시 머물 뿐 영원히 주어지지 않습니다. 머물 수 없는 것을, 영원하지 않은 것을 얻기 위해 살아가면서 이런 지친 마음을 채우기 위해 세상의 즐거움을 찾게 되고 그로 인해 결국 쾌락에 빠지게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자신이 얻고자 하는 것을 얻지 못하고 다른 사람과의 경쟁에서 밀리게 되면 좌절감에 빠지기도 하고 상실감에 허탈함을 느끼게 됩니다. 어떤 이에게는 시작하기도 전에 세상이 주는 두려움과 걱정에 휩싸여 자포자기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듯 세상은 모두가 행복할 수 없고 모두가 기뻐할 수 없는 구조입니다. 행복과 기쁨 그리고 평안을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것을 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선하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예수님을 통해 이 땅에 왔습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충만히 받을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며 성령님이 함께 하시며 그 삶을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를 하나님께서는 살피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의 씨앗을 통해 열매 맺는 행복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지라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과 동행하는 자로, 성령과 함께하는 자로 세상을 살아갈지라도 수많은 역경이 올 수 있습니다. 때로는 두려움으로, 때로는 근심과 걱정으로 우리의 마음을 움츠러들게 만들고 더 이상 전진할 수 없을 정도로 낙심할 때도 있습니다. 두려움과 근심이 찾아오고 수치를 당했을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음을 지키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있음을 알기 때문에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이번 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들 중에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맙시다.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며 내 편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말씀 안에 있는 자에게 승리가 있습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수치를 당한 그 자리에서 울고 있을 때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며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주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들을 찬양은 심형진의 비 준비하시니, 손경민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레비스탕스의 Last Page 들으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우리 주는 위대하며 능력이 많으시도다. 그의 지혜 무궁하며 인자는 영원하도다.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상한 자들 고치시며 상처를 싸매시도다. 별들의 수를 세시며 이름을 붙이셨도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준비하시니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 준비하시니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내 하나님을 감사함으로 그 앞에 나가며 주 임재 앞에 경배.
내가 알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내 생각보다 내 계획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내 기도보다 내 소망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주님. 내가 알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나의 지혜로, 나의 힘으로 다 할 수 없는 일이라 해도 주의 지혜로, 주 능력으로 더 좋은 것을 내게 주시네. 내가 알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내가 알 수 없는 길로, 내가 갈 수 없는 길로, 가장 좋은 길로 날 인도하시네. 내가 할 수 없는 일도 나의 주가 이루시네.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꽃잎이 흩날리는 따스한 봄에도 쏟아지는 여름비를 맞으면서도 단풍으로 붉게 물든 거리에서도 나의 주와 함께 걷고파. 차가운 눈보라 나를 덮으려 하고 칼바람 불어와 나의 겉옷 벗기네. 수치만 가진 채 이곳에 남지만 문 사이 그의 손 나의 마음 흔드네.
And he says, the winter is past and the rain is over. Come away with me, my love. I will say I am yours. You will say I am yours forever until the end.
꽃잎이 흩날리는 따스한 봄에도 쏟아지는 여름비를 맞으면서도 단풍으로 붉게 물든 거리에서도 나의 주와 함께 걷고파. 차가운 눈보라 나를 덮으려 하고 칼바람 불어와 나의 겉옷 벗기네. 수치만 가진 채 이곳에 남지만 문 사이 그의 손 나의 마음 흔드네.
Come away with me, my love. I will say I am yours. You will say I am yours forever until the end. The winter is past and the rain is over. Come away with me, my love. I will say I am yours. You will say I am yours forever until the end. I will say I am yours. You will say I am yours forever until the end. I will say I am yours. You will say I am yours forever until the end.
이 모든 것 지나고 내 눈물 닦으시는 분, 당신 품에 나 안기리. 더 이상 바람이 아닌, 더 이상 소원도 아닌 영원한 기쁨 안에서.